이게 닌쟁이 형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패턴을 알려드릴게요. 본캐릭 4개, 뭐 전요한, 뭐 구상만, 강인구, 뭐 이렇게 해갖고 망캐릭들이 있어요. 그렇게 숨어가지고 망 써가지고 보스 떴을 때 자기 근처에 있으면 후딱 딜러갖고 잡아버리는 패턴 첫 번째. 와이파이로 좀 돌려주세요. 예, 4명 다 망이에요. 자, 잡았어. 구상만. 다이. 전요한. 봤습니까? 예상택? 예상택 봤습니까? 형님들? 그냥 바로 택하니까 내 앞에 다 있지. <laughs> 중앙 멘트. 자, 이거 한 파티만 딜 해주시고 나머지 다 중립 정리할게요. 보스 잡을 위치만 선정해주세요. 어? 병기태! 닌쟁입니다. 닌쟁이, 닌쟁이. 구상만이. 병기태. 아따. 자, 베르. 1층을 한번 빼먹힌 게 어떻게 한 거였냐면, 여기 지금 전요한이 이렇게 망 쓰고 한 파티가 구석에 숨어 있어서 보스를 몰래 빼먹어. 근데 이렇게 해갖고 뺏긴 거지. 근데 솔직히 뭐 얘네들 영향가 없는 애들이라서 두드려 패면 됩니다. 예, 봤죠? 자, 닌쟁이 형들은 우리 거 빼먹으려면 좀 더 노력해야 돼. 우리 거 못 빼먹어. 오전 타임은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운 좋게 보스 먼저 찾아갖고 빼먹을 수 있을지 몰라도 7시부터는 우리가 서치 인원이 없지 않아.
형네 그냥 구경해. 형네 우리 악동한테 보스 빼먹을 생각하지 마. 보스 못 먹어. 자, 닌쟁이 봤습니까? 4명 모여갖고 망 써가지고 보스 몰래 빼먹으려고. 우리 닌쟁이 형들 악동한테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는 안 먹힐 자신이 있어. 셋이 멘트다. 멘트 잠시만. 자, 와이파이 돌리고 있어요. 자, 이제 보스 딜할게요. 자, 하주캐리 이제 붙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패턴, 각섭에 흩어져 있는 다크엘프 캐릭터를 이제 하이딩 먹자를 하는데, 우린 하이딩 먹자는 탐색으로 다 잡습니다. 절대 안 먹혀요, 탐색으로는. 그나마 이제 저 본 캐릭터로 해가지고 딜로 한번 빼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그것도 절대 안 뺏깁니다, 저희는. 개미 왔다. 자, 개미 지금 가는 거 보셨죠? 보이죠? 3번 좁혀면 돼.
오,
보셨죠? 이렇게 하는 거야. 탐색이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자, 개미가 지나가는 거 자연스럽게 탐색 버튼. 그러면은 3번 대가리 위에 떠 있는 거 보셨죠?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자, 다른 팀은 먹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악동팀한테는, 이 악동들에게는 닌쟁이는 그냥 존재감이 없습니다. 저희한테. 명예코인 새끼야, 배려해. 다이 다 보여 임마.
오, 그러셨어요?
저 벽 넘기기 할 거야. 저거 벽 넘기기 할 거야. 구상마이 지금 가서 배려 시켜야 돼. 구상마이 저거 복수 태워서 넘긴다 저거. 오케이, 오케이. 자, 위쪽에 벽 넘기기 가능한 곳 있으니까 위쪽도 체크해줘야 돼요. 거기 안쪽에 벽 넘기기 두 군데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건 못 먹지, 닌쟁아. 그래서 깔끔합니다.
내 입구에서 와이파이 하고 있어요. 들어가는 입구 제가 와이파이 돌리. 명예코인 있다. 명예코인. 명예코인. 다이!
오.
명예코인 제가 죽였어요. 오만 1층에서 저 캐릭들이 내 캐릭이 망 쓰고 구석에 짱 박혀 있다가 보스 뜬 거 먼저 발견하고 빠르게 폭딜 넣어서 딜을 많이 넣은 상태에서 이제 부저 캐릭이, 지배 캐릭이 죽어서 마을 갔다가 집에 타갖고 연패 떨어져갖고 와갖고 룻을 한 거. 그래서 제킨 인형을 하나 먹었어요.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것까지 방어할 수는 없어요. 그런 것까지. 솔직히 오전 타임, 그 12시 반 타임을 뭐 그렇게 숨어가지고 그렇게 보스를 빼먹으려고 마음 먹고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닌쟁이가 아니라 그 라인들도 망캐릭들이 그렇게 숨어서 먹자를 하면 그건 뺏겨요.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인정한다. 역시 닌쟁이다. 네, 잘했다. 그거는 칭찬할 만합니다. 그날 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있는 날은 제가 혈원 형님들이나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방어합시다. 방어합시다. 얘기를 계속 계속 하기 때문에 절대 먹힐 일이 없어요. 내가 말했잖아요. 절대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노력하면 절대가 가능해집니다. 노력을 하면 절대로 먹힐 일이 없다고 봐요, 저는. 중립 형님들한테 솔직히 닌쟁이는 대도예요, 대도. 멋있는 사람이에요. 범접할 수 없는 라인들을 고통스럽게 하잖아. 아이템을 뺏고 전창으로 약 올리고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말로써 라인들을 다 죽이는 거야. 쟁을 하지 않고 오로지 말, 그리고 먹자. 그리고 이거를 보는 중립 형님들은 굉장한 쾌감을 느끼지. 대리만족을 느끼고, 와, 멋있다. 와, 닌쟁이 최고다. 야, 우리가 할 수 없는 건 닌쟁이 형들이 하는구나. 이러면서 닌쟁이 형들을 찬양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영상도 재밌게 잘 만들어, 닌쟁이 형들이. 그리고 그 닌쟁이 그분이 성대모사도 잘해갖고 그 재미 요소를 되게 잘 만들어. 중립 형들이 닌쟁이 형들을 좋아하는 거야. 내가 말했죠. 신경 조금만 쓰면 닌쟁이들한테는 절대 먹자 당하지 않습니다.